여러분은 팀 프로젝트를 좋아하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거나 기겁을 합니다. 혼자 해도 될 것 같은 과제를 굳이 팀으로 하라는 대학교 조별과제에 짜증도 나고 기여도에 따른 보상이나 처벌이 제대로 정해지지 않아 프리 라이더가 생겨도 울며 겨자 먹기로 일을 떠맡은 경험이 있었기 때문이죠. 대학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기업도 팀을 중요하게 여기고 업무에 팀워크를 활용하지만 막상 입사를 해보면 대학교에서 경험한 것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계적인 기업들은 팀워크를 오히려 하고 싶은 일로 만듭니다. 그 팀을 이용해 최고의 성과를 내고 최고의 기업으로 성장했죠. 책 익스트림 팀에서는 이렇게 기업 내에서 최고의 역량을 발휘하는 팀을 익스트림 팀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기업은 이런 팀을 만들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기울입니다. 익스트림 팀은 인재를 채용할 때부터 시작되는데요. 기업들은 자신들의 가치에 맞는 직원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그 방법은 제각각이죠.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는 초기 직원들 몇백 명을 채용할 때 무려 오 개월이라는 시간을 들였고, 픽사는 창의성을 위해 일부러 기괴하고 이상해 보이는 사람들도 뽑습니다. 하지만 익스트림 팀을 가진 회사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초기 직원들을 뽑는 일은 회사의 디엔에이 칩을 심는 것과 같다고요. 일을 잘하는 사람을 뽑는 것이 아니라 회사의 신념과 가치에 잘 맞는 사람을 뽑는 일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무나 뽑아놓고 갑자기 익스트림 팀을 만드는 일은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제대로 된 팀을 꾸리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사람을 뽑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채용 후에 맞지 않는 직원들을 내보내는 방식도 기업마다 다릅니다. 넷플릭스에서는 적당히 일하면 넉넉한 퇴직금을 받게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일 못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적당히 일하는 사람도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직원들에게 최고 수준의 자유권을 주고 그에 따른 결과로 책임을 묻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신념과 맞지 않는 사람을 일하게 두느니 넉넉한 퇴직금을 주어 내보내는 방법을 택합니다. 넷플릭스의 방법이 조금 과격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반대로 가장 사람 중심적인 기업으로 평가받는 에어비앤비는 직원들을 무자비하게 해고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능력이 없는 직원들도 해고를 당하지 않고 회사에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열심히 일하고 영향력 있는 일을 하는 직원들이 상처를 받기도 하죠. 하지만 공동체 문화를 강조하는 회사의 가치를 잘 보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기 다른 방식의 채용을 거쳐 꾸려진 익스트림 팀을 관리하는 것도 기업마다 그 방법이 다릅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최고의 기업들은 목표의 우선순위를 정합니다. 그래서 팀원들이 쓸데없는 절차에 시간과 에너지를 쏟게 만들지 않습니다. 절차는 최소화하고 팀원들에게 최대한 자율권을 보장하죠. 넷플릭스는 어떤 일을 진행할 때 책임을 분명히 하기 위해 결정 책임자를 정합니다. 결정 책임자는 권한을 부여받는 만큼 일처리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고 문제가 생겨도 책임을 지고 빠르게 해결합니다. 반면 픽사는 소수의 사람들에게 책임을 지게 하면 오히려 직원들이 소극적으로 변하고 창의력을 발휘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책임을 묻는 일을 최소화합니다. 익스트림 팀이 있는 최고의 기업들은 채용 절차부터 운영 방식까지 모두 다 다른 방법을 사용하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그 기업만의 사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에어비앤비는 소속감을 중심으로 직원들 간 공동체 의식과 유대감을 기릅니다. 자유롭게 일하고 소통하며 서로 간의 신뢰를 쌓는 것이죠. 넷플릭스는 자유와 책임이라는 가치를 바탕으로 뛰어난 인재를 고용하고 뛰어난 동료들을 주변에 두게 하고 저마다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업무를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런 다음 결과에 대한 책임을 묻습니다. 만약 에어비앤비가 공동체주의를 말하면서 칼 자르듯이 직원들을 평가하고 해고한다면, 넷플릭스가 최고 수준의 자유와 책임을 중시하면서도 이를 적당히 하는 사람들도 해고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이렇게 최고의 기업들은 각각 내세우는 가치는 다르지만 그 가치를 다른 무엇과도 양보하지 않습니다. 익스트림 팀을 만드는 일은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최고의 기업들은 그 어려운 걸 해냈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 있는 것 아닐까요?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